이걸 기준으로 잡아서 어, 자기 건물이 좀 대로변에 가깝고, 가깝게 있고 또 지하철하고도 좀 가깝다. 아, 그러면 나는. 안녕하세요. 내일은건물주 내건주 정이사입니다. 아, 오늘 저는 저희 회사 지금 근처에 나와 있는데요. 어, 저희 회사 근처만 하더라도 지금 신축 공사가 진행 중인 곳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바로 옆에만 보셔도 한창 공사가 진행 중이고 뭐 땅을 계속 파고 있어 가지고 제가 시끄러워 가지고 <laughs> 지금 일을 못 하고 있는데, 어, 이렇듯 강남구에는 지금 신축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이거나 아니면 신축 공사가 마무리가 돼서 임대가 한창 어, 진행 중인 곳들이 많은데요. 아마 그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기에는 그, 어, 여기 임대료를 어떻게 계산을 해야 될까? 그리고 또, 아, 이 건물이면 얼마 정도 임대료를 받고 있을까? 라는 좀 궁금증이 생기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 이 영상만 보시면 대략적으로 아, 이 건물은 월세가 어느 정도 되겠구나 라고 어, 판단하실 수 있게끔 제가 좀 설명을 드려볼 테니까요. 끝까지 어, 나가시지 마시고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임대료를 산정할 때는 몇 가지 요소가 있겠죠. 어, 위치, 그 다음에 뭐 시설물의 상태, 건물 외관, 그리고 주차 가능 대수 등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 제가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 부분은 뭐냐면 가장 그 노멀한 상태, 그 기준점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이 기준점에다가 자기 이제 건물에 뭐, 뭐, 또 다른 건물에 비해서 장점들이 있으면 임대료를 좀 더 올리시면 되고, 그리고 좀 하자가 있다 그럼 좀 낮추시면 되는 어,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사실 이건 뭐 제가 뭐 사무실 임대 관련해서는 지금 거의 뭐 이십 년 가까이 일을 해서 그런 제 생각, 뭐 저의 주관을 말씀드리는 거, 거니까 어디까지나 그냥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계산하는 방법은 의외로 굉장히 간단합니다. 어, 전체 연면적 대비해서 평당 임대가를 정해놓고 어, 곱해 주기만 하면 되는데요. 그걸 하기 위해서는 그 평당 임대가가 얼마인지가 뭐 중요하겠죠. 또 그런 걸 또 계산하기가 쉽지는 않으실 것 같은데, 오늘은 그 강남을 좀 한정을 해서 좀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강남 같은 경우는 가장 많은, 가장 많이 분포되어 있는 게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에 대지 한 육십에서 한 팔십 평 정도 되는 땅이 굉장히 많은데, 어, 그런 땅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평당 임대가가 십육만 원 정도 보시면 될 거예요. 연면적당 임대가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대지 면적 뭐 팔십 평짜리 이 종 땅이 있다고 봤을 때는 뭐 용적률 이백 퍼센트니까 지상으로 뭐 팔이 십육, 백육십 평 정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뭐 지하 같은 경우는 한 육십 평 정도 나오겠죠. 그렇게 봤을 때 뭐 한 이백이십 평 정도 연면적이 되겠네요. 이백이십 평에다가 어 방금 말씀드렸던 십육만 원을 곱하면 대략적인 월 임대료가 계산이 되는 거예요. 이걸 기준으로 잡아서 어 자기 건물이 좀 대로변에 가깝고, 가깝게 있고 또 지하철하고도 좀 가깝다. 아, 그러면 나는 평당 임대가를 한 십칠만 원 정도 잡아야지. 또 반대로, 아, 나는 지하철에서도 좀 멀고 어 그리고 또 내부 시설이 좀 별로야 하면은 뭐 평당 임대가를 좀 낮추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건물의 전체적인 임대료를 산정하시면 되는데, 이런 그 계산 방식은 어 강남뿐만이 아니라 다른 지역에서도 충분히 적용이 가능합니다. 왜냐? 그 연면적당 평당 임대가만 그 알면 되는데요. 그걸 뭐 계산하는 것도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요즘에 그 인터넷 뭐 여러 가지가 있죠. 뭐 네이버 부동산도 있고, 뭐 네모라는 뭐 사이트도 있고, 또 임대와 관련된 그런 정보를 주는 사이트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데가 대부분 그 위치 기반 서비스를 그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알고 싶은 지역 그 위치를 보고 거기에 있는 뭐 오피스들의 그 임대료를 면적 대비랑 뭐 다 계산을 해 보시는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한 한 열 개 정도 한번 계산을 해 보시면 아, 대략적인 어, 평당 임대가를 구하실 수가 있겠죠. 그런 방식으로 해서 어, 강남뿐만이 아니라 다른 지역에서 현재 뭐, 어, 신축 공사를 해서 앞으로 임대를 뭐 하셔야 되는 그런 분들, 그런 분들은 어, 임대료를 일 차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한번 계산을 해보시고, 만에 하나 어, 도저히 이거 계산하기가 어렵다, 너 좀 도와달라 하실 거면 저한테 연락을 주십시오. 그럼 제가 좀 시간을 내서라도 한번 적정한 임대료가 얼마인지 좀 값을 좀 어, 드릴 테니까. 오늘은 그 강남 신축빌딩 어, 임대료 책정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좀 짤막하게 좀 설명을 좀 드렸는데요. 어, 요점을 좀 정리를 하자면 그 전체 연면적의 평당 임대가를 곱해주면 대략적인 임대료 산정이 가능하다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그 건물과 관련돼서 조금이라도 어, 궁금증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내일은 건물주를 꿈꾸는 분들, 저희 내건주가 있습니다. 함께 가시죠.
There lived a happy little mountain.